이거 외각의 이등분선. 중학교 2학년 때 나왔던 겁니다. 외각의 이등분선. 기억나니? 내각의 이등분선이랑 외각의 이등분선 했던 거. 자, 내각의 이등분선. 이 삼각형의 내각이죠. 맞죠? 자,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. 기억나요? 자, 외각의 이등분선은 삼각형이 있습니다. 자, 이거의 이등분선. 자, 요것도 배웠었어. 요 삼각형의 외각의 이등분선. 자, 이렇게 돼 있을 때. 괜찮아요? 네. 이거 대 이거는 이거 대 이거. 뭐 이랬던 거 기억납니까? 네, 그거 이용해야 됩니다. 요 삼각형. 요 삼각형을 기준으로 외각의 이등분선이지, 맞지? 자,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겠네요. 아, 미안해. 뭐지? 요거 대 요건가? 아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대 이거는 이거, 잠깐만. 이거 대 이거는, 아, 이거 대 이거. 이거 대 이거는, 이거 대 이거. 뭐 이렇게 해야겠네요. 됐습니까? 네, 그거 이용하면 됩니다. 다시 한번 알려줄게요. 외각의 이등분선. 자, 이거 잘 까먹어. 자, 요거 대, 아, 요거 대 요거는 요거 대 요거. 오케이? 네, 그거 이용하시면 됩니다. 됐죠?